네, 다음은 이제 목표주가 설정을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요. 이것도 사실 매도 관련된 질문하고 같은 맥락이라서 이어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네, 닉네임 강현님께서 목표주가 선정하는 법 모르겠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A 마토님도 목표주가 설정을 진짜 못하겠어요.
네.
그리고 양래님은 이제 종목을 좀 언급해 주셨는데, 저희가 저희 채널에서 이제 종목 리포트를 올려드렸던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대선 정책 관련해서 올려드렸던 종목도 언급드렸던 종목인데요.
네. 네.
대창, 유진기업, 우원개발 이렇게 세 종목 가지고 계시나 봐요. 목표가를 잘 몰라서요 하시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좀 문의를 하셨는데 혹시 이 세 종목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목표가 일단은 종목을 먼저 봐드릴까요?
네, 우선 종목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가 봐요. 저희 리포트 보고 사신 것 같은데, 네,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리포트에서 나와서 사신 건데 본인이 사실 때는 목표가를 정하지 않고 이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목표가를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목표가. 제 같은 경우는 일단은 최소 100% 나는 종목을 골라서 들어가고, 100% 나면 뭐 좀 일부 매도하는 전략으로 가져갑니다.
네. 네. 네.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 회사가 계속 더 성장하거나 더 갈 기회이면은 1000%까지 뭐도 가져가고, 뭐 더 많이도 가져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왜 목표가를 100% 잡냐? 100% 정도를 잡으면은 일단은 내가 수익, 이게 원금을 회수하는 거잖아. 100 원금을. 그래서 원금을 회수하는 전략으로 일부를 가져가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길게 가져가면서 더 많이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야 진짜로 많이 먹을 수 있거든.
1차적으로 원금 회수를 하고 나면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될 것 같아요.
완전 그지. 나는 어차피 본전 찾았는데 뭐 이걸 뭐 가든지 말든지 뭐 떨어지든지 말든지 또 더 올라가든지 뭐 그렇게 되니까 일단은 원금 회수를 원금의 일부라도 회수해 놓으면 진짜 마음이 안정이 되더라고. 그래서 내 같은 경우는 꼭 뭐 100% 원금을 회수하지 않더라도 일단은 일부를 회수해 놔. 그리고 뭐 더 가는 기업들은 뭐 100%에도 안 파는 기업들도 많아. 100%에도 안 파는 기업들도 많은데 일단은 뭐 100%는 기본으로 끌고 가서 100%에서 일부를 매도를 하는 편이지. 그래서 종목을 고를 때 이 회사가 나는 100% 갈 종목인지 아닌지를 먼저 선택을 하는 게 더 목표가를 먼저 선정해 놓고 가는 게 좋아. 나는 이 회사를 일단 기본 목표가를 이 정도는 잡겠다. 그래서 뭐 일단은 재무제표를 보고 목표가를 산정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뭐 차트를 보고 목표가를 산정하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은 이 종목의 특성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더 가중치를 다르게 두실 수도 있나요? 어떤 회사는 뭐 너무 저평가되기 때문에 재무를 위주로 보고, 아니면 어떤 회사는 뭔가 성장성이나 뭐 이런 걸 봐서 뭐 예를 들면 차트를 조금 더 보신다던가 이렇게 기업에 따라서 달라지나요?
그럼요. 기업에 따라 달라지죠.
음, 음,
그래서 뭐 회사 재무구조가 좀 안 좋고 그런 것들은 차트 위주로 먼저 보고, 주로 이제 주봉이나 월봉상의 뭐 고점이나 뭐 이런 정도에서 일부를 좀 매도를 하죠. 그래서 차트를 보고, 그다음에 그런 게 않은 기업들은 그 매물대가 많은 데가 있어요. 매물벽이 많은 데서 일부를 매도를 하고, 왜냐면은 뭐 뚫기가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회사 내용이 좋지 않으면, 내용이 좋아야 뭔가 변화가 되거나 좋아야 그걸 뚫어내니까. 그래서 회사가 좀 좋은 기업들은 뭐 차트 무시하고 가져갈 때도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회사 내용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일단 종목을 한번 보면 뭐 대창은 지금 어차피 동시세에 많이 연동을 되니까 지금 최근에 어쨌든 3,000원까지 이렇게 많이 올랐네요.
네.
우리가 뭐 추천 한번 하고도 거의 뭐 100%.
네, 저희가 2020년 11월 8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거든요.
2020년 11월 8일 날,
11월 8일. 네.
11월 8일이면
그때 대비 많이 오르긴 했어요.
8일에 9일, 9일, 8일 날 올라왔으면 아마 그 전날인가 보다. 6일 날이니까 1,200원 전으로네. 1,100원대. 야, 무슨 뭐 100% 이상이 났네. 거의 뭐 200%까지 났으니까. 그러면은 뭐, 그거는 이제 뭐 충분히 이제 어느 정도를 예를 들면 조금 팔아 두셨으니까 그냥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종목을 이거는 사실 뭐, 왜냐하면 동시세가 저는 이제 앞으로 이 원자재 시장이
네.
계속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봐요. 아직 경기가 뭐 아직 회복, 국면이지 회복이 된 건 아니니까 원자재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원자재를 한번 볼까요?
음,
원자재를 동엘임이 시세를 봐야 되는데,
네네.
이게 동엘임이 현물을 봐야 돼요. 이게 선물을 봐야 돼요.
동선물.
동엘임이 뭐 선물이나 현물이나 뭐 차트는 비슷하니까 현물로 볼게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진짜 추세선으로 어머나, 어머나 추세선으로 이렇게 계속 상향 추세에 있고요. 이렇게 채널 속에서 이렇게 상향 추세 속에 있다고 보면 상향 추세의 하단에 한번 와 있네요.
음,
하단에 와 있어서 다시 한번 이제 반등 줄 만한 구간이라고 보여지고요.
음,
어쨌든 뭐 물론 동시세는 계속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그 동시세를 계속 참고 이렇게 항상 매일매일 이렇게 원자재주를 가지고 있는 것들은 오히려 원자재를 항상 살펴봐야 돼요.
네. 음.
그래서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 계속 매일매일 살펴야 돼요.
음. 네.
매일매일 살펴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 기업의 주가도 중요하지만 사실 동시세도 연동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네, 동시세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회사의 재무 구조를 한번 볼게요.
네.
일단 연별로 9,800억, 뭐 거의 조단위 매출액을 나고 있고요. 매출액도 조금씩 조금씩 뭐 증가를 하다가 좀 줄었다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음.
영업이익이 뭐 200억대도 나고 당기순이익 100억대 나는데 기본은 지금 2,300억이네요.
음. 네.
근데 이제 얘들이 시세가 올라가면서 스프레드로 이렇게 먹는 구조라
네네.
원가도 올라가고 또 원가서도 올리고 동은 싸게 사놓은 게 있으니까 그 시세 스프레드로 차익으로 먹는 구조거든요.
네. 쌀 때 사놓은 어떤 재고가 가격이 올라가면서 네네.
그렇죠. 보통 2, 3개월씩 보통 재고를 가져간단 말입니다. 그 재고를 가지고 뭐 수익을 내는 구조다 보니까 원자재 값이 떨어지면 이제 수익이 좀 안 좋아지고 원자재 값이 계속 올라가면 수익은 좋아지는 구조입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최근에는 좀 좋았는데 원자재 값이 지금 하락했으니까 뭐 지금 현재는 좋지 않은 시세고,
네. 음. 아.
그렇게 동시세가 좀 이렇게 올라가면 뭐죠, 다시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나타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럼 동시세를 계속 유심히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네네. 그리고 유진기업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유진기업은 저희가 2020년 5월 20날 업로드 해드렸어요.
유진기업 2020년 5월
5월 20일.
10일 이때인가 보면 4,000원대. 이건 별로 뭐 오르진 않았네요. 회사가 워낙 이 지주회사다 보니까 이게 요즘 지주회사들이 좀 약한데 중소형 지주회사들은 좀 거의 좀 늦게 움직이는 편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최근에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중소형 지주회사 하나 좀 많이 올랐던데 한 50% 올랐더라고요.
네.
사고 나서.
오.
그것도 어떻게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관련 회사인데
네.
이것도 어쨌든 회사 내용은 엄청 좋아요. 한번 볼까요?
네.
유진기업 1조 4천억 매출액, 영업이익이 뭐 1,500억 정도 나오고 당기순이익은 500억 정도 나오고, 얘들 뭐 어쨌든 시멘트 쪽으로 각 쪽에 땅도 엄청 많이 가지고, 시멘트 원래 회사들이 땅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뭐 동양 시멘트 뭐 등등 인수를 하고 해서 캐파들은 더 늘어나 있고, 그리고 뭐 유진투자증권 이런 것 회사들, 자회사들은 또 이익이 또 많이 나고 이러니까 뭐
음. 네. 음. 음.
회사는 한번 시총을 한번 볼까요? 4,400억인데 영업이익이 뭐 1,300억 정도 나고 있으니까 뭐 당기 순이익이 좀 더 개선만 된다면은 회사는 좀 저평가 됐다고 보여지고, 그러나 지주사 관련들이 최근에 뭐 그렇게 수급은 좋지 않은 상황이라, 그리고 차트상은 이제 6,400원 고점을 찍고 다시 박스권에 있네요.
네. 네. 네.
5,000원대 중반에서 6,400원 박스권.
네.
그래서 요거는 그냥 회사 내용을 보고 장기적으로 좀 가져가라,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좀 장기적으로, 예, 이런 거는 그냥 뭐 가치, 배당 이런 걸 보시고 가져가는 게 좋고, 이렇게 뭐 이런 것들은 끼가 있는 종목은 아니에요.
네. 네. 기업은 장기로 좀 길게 보시는 게 좋다. 네.
끼라는 거는 이렇게 뭐 세력들이 돌아서 막 이렇게 수급을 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심하게, 그렇죠.
네. 올렸다 내렸다 막 이렇게 심하게 그런 건 아니고.
주로 이런 거는 뭐 기관들이나 가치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사줘야 올라가는 거라, 다시 이번에 또 뭐 거의 가치주 쪽으로 좀 올라오다가 다시 뭐 성장주 쪽으로 이렇게 다시 또 수급이 몰리는 상황이라, 수급들이 보면 기관 외국인들이 계속 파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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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국인들이 계속 파니까, 아, 이거 왜 기관 외국인들 파는 거 보니까 또 왜 사고 싶지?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뭐 우원개발
네. 그다음에 결론적으로 유진기업은 엉덩이 투자하셔야 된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우원개발은 사실 이건 종목 리포트는 아니었고요.
그런 것 같아요.
대선 정책주 공부 차원에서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21년 6월 16일 날 업로드 해드렸어요.
네, 네. 오, 21년 6월 16일 날
6월입니다. 6월 16일 날. 아직 많이 오른 상태는 아니고요.
되네. 그때가 얼마였지? 5,700원. 시가가 5,000원, 6,000원 전이었나 보다. 5,700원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7,000원대. 그래도 뭐 한 50%는 올랐네요. 5,000원. 올랐다가 조정 중이고. 회사 여러 가지 뭐 수급 상황은 좋아 보이고,
네.
회사 내용을 한번 볼게요.
네.
회사도 내용도 좋네요. 매출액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이익도 뭐 엄청 좀 좋네요.
네.
165, 작년 같은 경우에 300억이 영업이익이 168억 이익이 났네요.
네.
근데 시총은 1200억. 뭐 PER로 봐서는 PER이 6대, 6대, 7대, 뭐 PBR은 1대. 배당은 안 주네. 왜 배당 안 주지? 씨, 나쁜 기업이네. 돈 벌었으면 배당도 좀 주고 해야지.
<laughs> 그러게요.
예.
그래서 유보율이 1000%나 되면서, 야, 예, 그러니까요.
오, 돈 많은데 왜 안 주지?
뭐 배당을 주든지 뭐 무상증자를 좀 하든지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주주들 전화 좀 하셔가지고 요청을 좀 하세요.
아, <laughs>
<laughs> 네, 전화하셔야 되겠네.
네, 회사에 전화하시랍니다. 네. 네, 차트는 어떠세요?
어떤가요?
우원개발 차트상으로 봤을 때.
차트? 차트상으로 봤을 때, 차트상으로 봤을 때 아주 뭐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네. 네.
그래서 추세선도 하단에 뭐 있는 것 같고,
혹시 목표가 어느 정도 괜찮은 편?
목표가는 이런 거는 이제 뭐 주봉, 월봉 뭐 이런 거 보면 좀 일단은 월봉상이 8,000원대가 월봉이 고점이 있네요. 그래서 8,000원대가 이래서 잘 못 가고 있구나.
매물이 있구나.
이제 뭐 얘는 아직 떼공을 좀 열려면은 뭐 9,000원 넘어야 떼공이 열리는 구조라. 그래서 근데 그냥은 이 실적과 요거보다는 뭔가 테마가 한번 오면은 갈 것 같아요. 우리가 뭐 대선 테마 또 뭐 대북 테마 이런 데 한번 엮이면은 뚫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네네. 네. 네네. 사실 그때 저희가 지하화 도로하는 그 정책 예상하면서 그리고 또 대북 관련주로도 살짝 연관이 되어 있어서
네. 네네. 네. 아, 그래서 이게 몰라. 어떤 좀 약간 차트는 그림은 이뻐 보이네.
아, 그림 보시고 다시 뚜껑이 열리려면 8,000원을 뚫어야 <laughs> 네, 뚜껑이 열릴 것 같아요.
그림은 이뻐 보이네. 예. 네, 네. 이것도 근데 일단은 회사가 내부 내용이 좋으니까 뭐 떨어지면 사고 뭐 올라가면 뭐 좀 줄이고 이런 것들 한번 조금씩 대응하는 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종목까지 세 가지 다 말씀해 주셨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마지막은 사실 이제 예상치 못한 대외 변수가 발생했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 닉네임이 고 100원 이렇게 읽어야 되나?
900원.
네. <laughs>
500원, 900원 여자한테 해야지. <laughs> 남자한테.
네.
<laughs> 500원. <laughs> 아.
네. 예. 사연이 기업의 가치가 훼손되거나 문제는 없지만 금리 인상이나 미중 무역 갈등 등으로 급락할 때 가지고 있는 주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셨어요. 과거에도 사실 보면 우리나라의 IMF나 미국의 리먼 사태, 또 이번에 코로나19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보면 기업의 가치와는 무관하게 발생한 악재이기 때문에 어떤 시점에 매도를 해야 할지 사실 결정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대표님은 세 경우 다 겪어보셨죠?
네.
네. <laughs> 그렇다면 이번에는 사실 대표님이 이런 상황에서 예를 들면 어떻게 매수했고 매도했던 그런 경험담이 있으시면 예를 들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먼 사태. 저는 IMF 때는 오히려 이제, 아, 나라가 곡소리 났을 때, 곡소리 날 때라 그때는 오히려 뭐 매도라기보다는 사서 이제 돈을 버는 케이스고, 리먼 사태 때는 눈 뜨고 당했고, <laughs> 주식을 뭐 다 보유만 하고 있다가 그냥 뭐 당해가지고, 아, 다행히 이제 나는 뭐, 오히려 뭐,
네. 네네. 아. <laughs> 아, 네.
하여튼 뭐 좀 오히려 리먼 사태가 터졌을 때 주식이 오르는 종목이 생겨가지고, 하여튼 뭐 그 터지고 나서 아니 얼마 안 있다 제일 빨리 오르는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내 같은 경우는 좀 덕을 많이 받고, 덕을
네. 오. 아, 정말요? 어, 그러면 대부분 포트폴리오를 매도하지 않고 그냥 계속 보유를 하고 계셨는데 그 중에 회복될 때 가장 빠르게 올라간 종목 중에 보유한 종목이 있었단 말씀이신 거죠?
있었죠. 예.
와.
그래서 뭐 좀, 그래서 좀 나머지 그러면서 또 환매를 좀 많이 했었죠. 그래서 그랬고, 코로나 때도 사실은 눈 뜨고 당했죠.
음, 네.
눈 뜨고 당했는데, 뭐, 나는 뭐 시장은 뭐 좋게는 예측했는데, 코로나가 오면서, 아, 나는 이제 더, 어떻게 보면, 아, 이거는 정말 기회다.
네. 네.
왜냐면 그 당시에 금리를 인하를 하고, 또 양적 완화를 막 하니까, 아, 이렇게 나라에서 이렇게 풀어주는데, 그 눈에 너무 내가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야, 이거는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사야 되는구나.
음, 네. 네네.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시장이 보통 뭐 차트라든가 깨졌을 때, 예를 들면 이제 종합주가지수를 먼저 봐야 되고, 큰 산이 이제 예를 들면 중요 지지 라인들이 있어.
네. 네. 네네. 네네.
그럼 깨졌을 때는 사실은 일부를 매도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네.
그래서 다 매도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뭐 예를 들면 뭐 대형주나 뭐 여러 가지 종목 가지고 있다면은 그런 것들을 좀 줄여서 현금을 좀 어느 정도 확보해 놓는 것도 방법이야.
일부. 네네. 네. 네. 현금을 확보해 놨다가, 음, 네.
다 그렇게 뭐 다 갔다가 사는 것도 방법인데, 이제 대부분 다 그걸 못 하지.
그쵸. 너무 무서우니까 그냥 다 팔아버리잖아요.
무서우니까 아예 다 팔거나 아니면은 다 팔아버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또 못 사요.
<laughs>
그 공포가 언제까지 갈지 모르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 판 사람 못 사고, 내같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 주식을 이제 더 매수할 기회가 생기는 거지.
음, 음,
더 단가가 더 낮아지니까.
더 단가가 낮아지니까.
그래서 더 많이 사서, 이제 결국은 그거 더 많이 사는 바람에 평균 단가는 낮아지고, 그 주식은 또 뭐 예를 들면 뭐 최소 100개에서 뭐 1000% 이렇게 올라 버리니까 수익은 배가 된 거지.
네. 음, 네네. 음,
그래서 내 같은 경우에는 리먼 사태 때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물론 현금을 좀 줄인 그것도 줄여서 한 그것도 있지만은, 예를 들면 종목을 있으면은 자기가 종목이 뭐 예를 들면 뭐 3개가 있다, 아니면 10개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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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기업을 선택과 집중하는 것도 방법이야. 예를 들면 뭐 한 5개를 날려버리고 5개를 이쪽에다 엎어버리는 것도 방법이고.
음, 음, 음. 그럼 예를 들면 10개를 가지고 계셨는데,
그러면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 보면은, 아, 나는 이 주식이 나는 더 좋아 보여. 이 주식은 아닌 것 같아.
음, 네.
이 주식은 잘 모르겠어. 그런 것도 다 날려버려요.
음, 아, 그래서 비중을 축소를 해서 오히려 그 비중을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에 더.
그런 것도 다 날려버리고, 만약에 현금이 없다. 그러면 현금이 있으면 thank you인데 현금이 없는데 주식을 하러 갔다.
아, 네네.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전략을 쓰는 것도 방법이야.
아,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하고.
버릴 거 버리고 취할 거 취하고.
<laughs>
그래서 안 좋은 거를 버리고 좋은 데다가 압축을 해버리면 마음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거지.
네. 음. 보통 사람들이 그 플러스와 날 때와 마이너스 날 때 종목을 동시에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럼 심리들이 마이너스 나는 거는 계속 가지고 있고 플러스 나는 걸 정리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오히려 지금 대표님 말씀은 반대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안 좋아 보이는 거 빨리 손절을 하고 그다음 좋아 보이는 걸 더 선택과 집중을 해서 더 힘을 실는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음, 그렇지. 어, 그게 이제 자기만의 이제 기준이 들어오는 종목이어야 되겠지.
아,
그치?
네.
그래서 뭐 자기가 좋아하는 종목, 성장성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잘 보고, 아, 이 주식은 내가 100% 이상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네네. 음, 음, <laughs> 네.
그런 것들에다가 그냥 막 올인하고, 이거는 내가 모르겠어. 100% 날지 안 날지 모르겠어.
네네.
그냥 버려버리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무조건 기다리는 게 답은 아니고 사실.
답이 아니고, 특히 이럴 때, 위기 왔을 때는 선택과 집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네. 아, 네. 선택이 엄청 중요하겠네요. 종목 선택도 그렇고, 그러면 일부 사실 현금을 좀 보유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겠네요.
그리고 또, 오히려, 방법이고, 현금을 그렇게 뭐 정류 라인을 깼을 때는 일부를 좀 팔아놓고 다시 이제 그 재진입 기회를 찾는 것도 괜찮아.
네. 음,
그러면 심리적으로도 안정되고, 아, 요거 조금 팔아놓은 거 있으니까.
음, 네.
다 팔지 말고, 회사도 좋으니까.
네네네. 음, 네. 일부 매도해서 심리적인 안정을 좀 취하고.
그런데, 참. 근데 그 차트를 이렇게 또 이게 참 난감한 게 깨졌다고 바로 올라오는 경우도 많아. <laughs> 그래서 세력들은 또 역이용하는 세력들도 많고, 그래서 참 어려워.
<laughs> 아, 그러게요. 네.
어려운데 꼭 차트에 맹신하지 말고, 그래서 항상 현금 비중을 적정 비중을 유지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네. 네, 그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여쭤봤고, 네, 정말 개인 투자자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좋은 말씀 오늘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습니다.